오늘의 블러셔는 돌아온 베네피트! 원래 이 베네피트가 전설의 블러셔 아니겠습니까? 블러셔 안 어울린다고 하는 사람들 이 단델리온 바르면 다 해결됐거든요. 요것이 살짝 통통했었는데 얇아졌어요. 훨씬 세련된 느낌이 나요. 제가 이제부터 블러셔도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요. 왜냐면은 그냥 볼따구 지었다 닦다 지었다 닦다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러면서 오늘 바른 쿠션의 어떤 수정 능력이나 지속력도 볼 수가 있어요. 괜찮지 않겠어요? 제가 또 블러셔가 아무거나 어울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블러셔 제형이 잘 만들어지지 않으면 나한테 잘 안 어울려요. 죄송해요. 좀 뻔뻔했죠? 블러셔야말로 제형이 고와야 제 얼굴에 잘 어울립니다. 왜? 요철 많고 눈꺼짐이 있고 이 조건이 좋지 않아요. 그럴수록 제품 테스트하기에는 좋아요. 아, 근데 언니 립 색상 바꾸면 안 되냐고 하는데 그건 그렇다. 이게 바닐라코에서 틴트 전용 리무버거든요. 네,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 되면 진짜 인정이다. 아, 근데 그냥 보통 리무버하고 느낌이 다르긴 하다. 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엄청 끈적이는데? 손가락으로 롤링하는 게 더 잘 지워져요. 제가 지금은 착색이 살짝은 필요하니까 그냥 이렇게 할게요. 출발합니다. 피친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 브러쉬는요, 휴지에 털어내면 웬만하면 색깔 별로 안 섞여요. 브러쉬 없어졌네? 근데 브러쉬 없는 게 전 좋아요. 쓴 적이 없어요. 네. 브러쉬 없으면 가격이 싸졌나요? 하는데 제가 살짝 팩폭을 하자면 어차피 그렇게 좋은 브러쉬가 아니었기 때문에 가격을 낮출 만한 그 폭이 그렇게 없었을 것 같아서 그대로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어메 어메. 귀엽다. 색깔이. 나 아니고 색깔이. 피친! 와, 미친 이쁘다. 여러분, 이거 좀 눈에 색조 그렇게 많이 안 하고 괜찮지 않을까요? 이래가지고 이제 눈 밑에 좀 꺼진 현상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다면 여기 이렇게 살짝살짝 더 해주는 거죠. 요래 요래 요래. 다크를 조금 더 가려놓은 다음에 지금 여기 조명이 이래서 여기 이게 선이 더 강해 보이지만 얘 약간 햇빛 받으면 괜찮아요. 헉, 피친 괜찮은데? 자, 일단 여리게 이렇게 했는데 제가 좀 더 또 짙게 해볼게요. 발색을 강력하게. 저는 이제 이렇게는 잘 안 하지만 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되게 베이지틱하게 올라오는데? 내가 생각하는 피치 피치 그런 느낌보다는 좀 더 웜해요. 근데 저한테는 이렇게 올라오는데 그래서 피부톤이 좀 더 까무잡잡하신 분들도 맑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뭔지 아시죠? 또 블러셔가 피부톤을 많이 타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좀 핑크빛이 많이 있는? 그래도 살짝 밝은 피부톤이니까 제 얼굴에 이렇게 많이 노랗고 웜한 느낌으로 올라온다면 좀 더 노랗고 피부톤이 까무잡잡하신 분들은 더 맑게 더 예쁘게 올라오실 수 있어요. 이건 뭘까?
헉! 이건 내가 소화 못할 색이에요. 헉! 이거 어떡해요? 이런 거 누가 올려요? 근데 냄새가 너무 화장품 냄새야. 홍조 있는 사람은 불타는 고구마 약간 그럴 수도 있는데 해보긴 할게요. 붉다 붉다. 아, 어떡해 어떡해. 이거는 진짜 피부 엄청 맑고 피부 진짜 밝은 여쿨이 바르면 너무 예쁘긴 하겠다. 나한테 너무 뭐라 하지 마요. 알았죠? <laughs> 색깔만 봐줘요. 열나 보인다고 너무 그러지 말고 술 취했다고 그러고. 바르는 위치를 외곽으로 해보라고요? 외곽으로 해도 비슷하긴 할 텐데 해보긴 할게요. 그래가지고 이제 양을 또 이것도 확실하게 올려볼게요. 색깔이 어떤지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화끈하게 해가지고. 근데 입자 진짜 곱다. 다음 폼폼. 이거 어떡하지? 이거는 색깔이 찢지니까 이렇게 외곽 쪽으로 좀 해볼까요? 옅게 했을 땐 나쁘진 않은데 좀만 좀만 더. 괜찮아요? 옅게 하니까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 정도로 하고 제가 2차 발색도 보여는 드릴 거예요. 근데 전설의 단델리온을 바른 다음에 2차 발색 해볼게요. 저 단델리온은 나 왜 블러셔 안 어울리지 했을 때 가득 올려도 너무나 이렇게 보송보송하고 뽀용뽀용하게 잘 어울렸다. 요거는 바로 과감하게. 이게 너무 부옇지 않으면서 또 색깔이 어느 정도 올라와줘가지고 볼이 발그레한 느낌이 들게 하는 진짜 봄빛 메이크업 하려고 하면 단델리온 진짜 필수였거든요. 너무 예쁘죠? 이건 진짜 요런데 이렇게 해줘도 돼요. 이건 정말 갖고 있어야 돼. 전설의 템. 요거트 얌얌해보다 채도가 좀 더, 발색이 좀 더 올라와요. 근데 부담스럽지 않아요. 그래서 이 단델리온은 전설의 템이죠. 뭐 또 일반화의 오류긴 하지만 정말 많은 동양인들한테 잘 어울릴 그런 색이죠. 이거 많이 발라도 된다니까요? 나 이거 즐겨 써야겠어. 제가 소화하지 못하는 이 폼폼 색상을 좀 더 짙게 올려볼게요. 와! 근데 막 진짜 엄청 진하게 올려도 잘 어울리는 사람도 있던데. 나는 그냥 싸대기만 쓰. <laughs> 색깔만 보세요. 폼폼 단델리온 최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짱이에요. 오늘의 블러셔 리뷰는 여기까지.